사십 세 중년 여성의 옷차림과 코디의 중요성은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특히 여름철은 옷차림의 모든 단계를 놓치지 않고 전체 의상이 조화로운 시각 효과를 제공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십 세 이상 여성의 경우 첫째, 대부분 단품 선택 방법을 모르며, 둘째, 적절한 단품 조합이나 적절한 배색을 활용하여 옷을 코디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싶거나 외모가 더 젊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데일리 옷차림도 어렵지 않으니 몸에 잘 맞는 옷을 입으시고 안정적이고 심플하면서 우아한 여름룩 매치를 참고해보세요. 일. 짙은 색상의 아이템을 선택할 경우 적절한 피부 노출 정도에 주의하세요. 여름에 접어들면서 다양한 색상의 아이템을 함께 매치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너무 과하게 겹쳐지면 오히려 칙칙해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짙은 색상의 아이템을 선택해 컨트롤할 때에는 적절한 피부 노출 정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쇄골이나 팔 위치를 노출시키면 어두운 색상의 아이템의 지루한 느낌을 희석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의 옷 중에서 검은색 아이템은 그 자체로 옷장에서 항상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지만 가장 분명한 단점 중 하나도 있습니다. 즉, 스타일이 낡아 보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피부가 드러나는 아이템을 사용하세요. 해당 세 가지 블랙 아이템처럼 팔의 흰 공간을 드러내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어 너무 무거워 보이지 않는 아이템이 됩니다. 이. 우아하고 클래식한 스타일의 드레스를 선택하세요. 여성의 옷장에서 드레스는 큰 비중을 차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스커트는 여성이 걸을 때 우아한 자세와 가볍고 민첩한 몸매를 향상시키는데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십 세 이상의 여성은 화려한 드레스를 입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비록 시선을 끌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매우 자칫 가벼워 보일 것입니다. 흰색이나 기타 밝은 색상의 드레스 등 우아하고 클래식한 스타일의 드레스가 여전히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적절한 드레스나 스커트 아이템을 선택하는 것은 여성이 원하는 다양한 행사에 참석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이 특정 의류의 도움으로 개인의 외적인 매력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체형에 따라 적절한 스커트 컷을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Sleeveless 디자인으로 가늘고 하얀 팔 부분이 드러나는 경우도 있고 팔 부분을 감싸주는 반소매 디자인도 있습니다. 스커트에 대한 요구사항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매우 부드러운 이미지를 원한다면 어두운 색보다 밝은 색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중년 여성의 개인적인 이미지에 잘 어울리고 차분하고 노련해 보이는 흑색 드레스를 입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삼. 허리 라인이 드러나는 드레스. 옷을 입을 때에도 허리 라인을 드러내는 등 몇 가지 팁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허리 라인은 사람의 몸매를 더 잘 보여주고 더욱 활력있게 보일 수 있습니다. 여성들이 길고 폭이 넓은 옷을 입으면 오히려 처지는 모습으로 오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깔끔하게 허리에 포인트 주면 여성의 부족한 몸매를 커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가지 의상의 스타일은 호불호가 갈리지만 모두 뚜렷한 허리 라인을 보여주어 몸매를 더욱 날씬하고 아름답게 보이게 합니다. 허리 라인이 드러나면 여성은 짧은 상의와 긴 하의의 황금빛 몸매 비율을 더욱 쉽게 연출할 수 있으며 걸을 때 허리 라인이 더욱 또렷해지고 전체적인 몸매 라인이 더욱 날씬하고 또렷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운 몸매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허리 라인을 연출하는 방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상의를 짧게 선택하거나 복부를 노출시키거나 허리를 감싸주는 방법도 있고, 상의 밑단을 집어넣어 허리 분할선을 시각적으로 표현해주는 기법도 있습니다. 요약. 요즘에는 외모를 통해 여성의 실제 나이를 알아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적절한 옷차림은 시간의 흔적을 가리고 나이를 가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름 의상은 여성에게 영감을 줄 수 있으며 누구나 자신이 좋아하는 데일리 룩을 찾을 수 있습니다.